네, 이제 위덕대 네, 총학생회장.
안녕하십니까, 대구시민 여러분. 저는 위덕대학교 총학생회장 이다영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라면 저희 학교 이름 한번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최근 저희 학교 P 교수가 5.18은 북한군이 일으킨 폭동이다라는 주장을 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5.18 희생자를 모욕한 박훈탁 교수를 즉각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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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8 북한군 개입설을 주장하는 박훈탁 교수는 자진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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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훈탁 교수는 자신의 왜곡된 역사인식을 인정하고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논란이 시작된 이후로 저를 포함한 우리 총학생회 인원들은 사흘 밤낮을 해당 교수와 대화와 토론을 통해 사과를 이끌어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을 북한군이 일으킨 폭동이라고 강의한 경주 위덕대학교 박훈탁 교수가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박훈탁 교수는 위덕대 총학생회가 공개한 사과 영상에서 5.18과 관련한 다른 견해와 학문적 입장을 소개하는 것이 많은 국민에게 상처를 준 것에 사죄한다며 모든 대외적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개인 성찰과 학문 깊이를 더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박 교수는 최근 한 비대면 강의에서 5.18이 민주화 운동이 아니라 북한군이 저지른 범죄 행위라고 주장해 물의를 빚었습니다.
저희는 이 과정에서 P 교수에게 5.18 운동 과정에서 죽은 사람들은 분명히 있고 그분의 가족, 친구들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다. 이분들에게 더 이상의 상처를 주는 것은 인간으로서 멈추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번 논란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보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사람이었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 당시 많은 광주 시민들이 국가 권력에 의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의해 사랑하는 친구, 연인, 가족을 잃은 유가족 역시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있고, 우리는 그들의 아픈 상처가 더 잘 아물 수 있도록 보듬어 줄 수 있는 치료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치료제가 되어야 할까요? 저와 같은 세대들은 대부분 5.18 민주화 운동이라고 했을 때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일부분, 시험의 한 문제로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건을 단지 알고 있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가슴으로 공감하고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저는 오늘 광주에서 내려왔습니다. 생전 처음 광주를 가봤고 국가 권력에 의해 희생된 많은 이들이 묻힌 곳을 다녀왔습니다. 또 그분들의 유가족들을 만나 40년이 지나도록 가슴에 묻고 있는 절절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죄송하다고 하자 아니라고, 너희들이 무슨 죄가 있냐고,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하시면서 저희를 안아주고 위로해 주시는 그분들의 따뜻한 가슴에는 고여있는 수십 년간의 그리움과 슬픔은 저를 더욱 죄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자식을 가슴에 묻고 그 곱디 고왔을 손이 주름으로 문들 때까지 그 그리움과 슬픔으로 살았다며 이제는 보내줘야 하는데 아직도 못 보내고 있어 미안하다는 어느 할머니의 말이 저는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다른 걸 다 떠나서 아침에 학교 갔다 오겠다며 나갔던 내 자식이 임신 8개월로 퇴근하는 날 기다리던 아내가 연필 하나 때문에 다투고 내일 화해해야지 하며 기다리던 내 친구가 이제는 더 보고 만지고 들을 수 그러고도 한참을 국가로부터 폭도로 매도당하고 다른 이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이렇게 산 이들에게 아직도 망언을 주면서 망언으로 상처를 주는 게 정말 사람으로 할 짓일까요? 피 교수의 망언 이후 관련 기사 댓글에는 지잡대라서 그렇다, 곧 망할 대학이니 관심 주지 말자, 일베 대학이다, 이런 가슴 아픈 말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또 저희들이 광주에 가서 사과하고 오겠다고 하자 너무 나가는 거 아니냐, 너희들이 뭔데 사과를 한해 만에 하느냐, 학생 주제에 뭘 안다고 교수에게 그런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이런 말들도 들었습니다. 솔직히 두렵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 램지어 교수 규탄대회를, 미얀마 군부 국민학살 반대 챌린지를 전국에서 처음 했을 때도 지잡대가 별걸 다 한다고 무시도 받았고 불편해하는 시선도 많았지만 저희들은 인류애와 정의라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도전했고 그 자체로 저희에겐 소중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이번 광주 방문 또한 소중한 이들을 국가 권력으로부터 빼앗긴 분들에게 본교 피 교수를 대신해 사과하는 것이 인류애와 정의에 부합한다는 신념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남과 북, 좌와 우, 경상도와 전라도 이런 대립구도뿐만 아니라 세대 간, 성별 간, 계층 간, 직업 간 다양한 분열과 갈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다양성을 바탕으로 한 민주주의가 진전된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서로 적대시하고 타도해야 하는 대상으로만 보는 건 결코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자유주의자인 존 스튜어트 밀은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한 자유는 절대적으로 보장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어디에 방점을 찍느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겠지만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서 저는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한 여기에 방점이 찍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피 교수의 망언뿐만 아니라 이와 비슷한 케이스에서도 볼 수 있듯이 자신의 자유만을 강조하다 보면 이런 일은 계속 반복되고 또 그 누군가는 슬픔과 아픔을 참아가며 버겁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정말 행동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닌 우리의 일로 여기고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아프고 힘들고 슬픈 사람을 보듬어줄 수 있게 귀 기울이고 손 내밀어야 합니다. 그것이 결국 깨어있는 시민의 힘이 아닐까요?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여기 살아계신 분들은 따라와 주십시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 뜨거운 맹세 둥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감사합니다.
아, 속 후련합니다. 아.